아, 나오네요. 잘 나옵니다. 예. 잠깐의 방송사고가 있습니다. 잠깐. 잠깐의 소련이 있었습니다. 예, 잠깐 소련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오십 초 남은 상황이고요. 자, 인카워나 미국 Airborne Rifle Company, 자, recon support고요. 동독은 Jäger Infantry, Osttruppen, 자, Spearhead가 있었습니다.
Listen up, fellas.
<laughs> 죄송해요. Spearhead를 가져왔다고 해야 되는데 채팅창에 <laughs> 잠깐 소련이 나와가지고 저도 모르게 있었습니다라고 나왔네요. 있었습니다라고 죄송합니다. 자, 일단 삼십 초 남은 상황인데, 자, 이번 판에 이기는 사람이 무조건, 네, 결승 갑니다. 그 다시 한번 광고드리지만 제 방송 밑에 보면 이제 패트리온 있거든요. 마스터리그. 자, 이 그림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패트리온 연결됩니다. 얘가 지금 매달 십 달러에 이제 마스터리그의 오너가 될 수 있고요. 마스터리그 오너가 되면은 마스터리그 이제 디스코드, 리플레이 다운, 플레이어 채팅 결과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많은 부탁드리고요.
Steady up, fellas. I got orders coming.
자, 사 강의 마지막 경기 가시죠. 경기합니다. 자, 미국 rifleman 가지고 있고, 지휘관은? 지휘관은 똑같이 recon? Recon입니까? 감정 상황. 전진주. 일단 이동해줍니다. 자, rifleman 가지고 있고요. 동독은 일단 일 tier 짓고 있고, 자, 엠지 뽑아주고 있습니다. 동반부대 또 다시 한번? 동반부대 다시 한번 가나요? 자, 일단은 양쪽 다 지가 안 고르고 있고요. 척탄병 나오고, 아, 척탄병? 아, 척탄병 갑니다. 일단 현재 이제
M G forty-two team is ready for action.
자, 지휘관들 고르지 않는다는 얘기는 좀 더 보고 고른다는 얘기인데, 반대편 방에서는 지금 이제 어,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직 아니네요. 일단 본방에서 이제 방송이 갑자기 안 되길래 오렌지 페스트랑 이실두르의 경기가 이제 결과가 올라왔나 했더니 안 올라와 있네요.
We have a fresh grenadier squad.
엠지 올라가지고 있고 탱크 쳐주고 있습니다.
All right.
자, 두라플 나왔고요.
All right, you dopes, listen up.
자, 아래쪽 가지고 있는 rifleman. 그쵸, 위쪽 이제 일단 무조건 이기겠다. 일단 건물 뺏어 먹어야지, 그쵸? 건물 빼, 건물 뺏어야 돼요. 건물 못 먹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중. 건물 먹나요? 저타면 딱 먹는 중. 엠지 올라가지고 있고요. 오, 내려갑니다. 기름 안 먹는 중. 아, 이거 많이 불리한데요, 시작부터. 미국은 그 사이 딱 냠냠 먹고 있죠. 냠냠 야미 하면서 먹고 있죠. 자, 이쪽 끝까지 쫓아가는 파이오니어. 척탄병 나오고 있고 엠지 딱 먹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름은 자, 미국 rifleman이 먼저 먹어주고 있습니다. 자, 피우 빠지는 중.
척탄병 딱 먹어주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척탄병 나와주고 있습니다.
A new grenadier squad is ready.
자, 이쪽은 세 번째 rifleman 나와주고 있고요. 자, 지휘관 안 구르다는 일단 선택폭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이렇게 될 경우에는 rifle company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지 에잇 나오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예, 사실상 이지 에잇은 나올 일이 거의 없습니다. 예, 이제 airborne 아니면 아까처럼 이제 늦게 이제 그레이하운드 가서 압박할지 이제 관건인데, 동독은 spearhead 갑니까? 미호도 티거 다시 한번. 자, 엠지 대기 중인데 시야 되나요? 사이드 핸드요, 사이드 핸드요. 아, 제압 안 되나? 아, 제압이 안 됩니다. 아, 좀 많이 크죠 이거요. 자, 빠지고 있고요. 샌드 짓고 있고 바로 다시 뛰어야죠. 척탄병 대기 중인 상황. 올라오는 엠지. 리어에셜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짜증나면 일로 들어가가지고 막으면 됩니다. 엠지 거치해주는 중. 자, 피오에게 붙고 있는 rifleman. 자, 바로 빠지고 있고요. 아, 제압됩니다. 그 건물 들어가면은 제압 풀리죠?
We're getting plastered over here!
Rifleman 올라가는 중. 척탄병 대기 중인데 이것도 근접전이어가지고 모릅니다. 척탄병들 대기하고 있지만 그게 두 군데 발견했고요. 그냥 이거 하나 던져준 다음에 빨리 이쪽 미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냥 아니면 엠지 나와가지고 방향 바꿔줘야 돼요. 두 군데요, 두 군데? 아, 여긴 세 군데네요. 아, 이러면은 라이플 집 가야죠 오히려. 일단 끝까지 버틴 척탄 이런 라인 빠지고요. 그쵸? 아, 이 싸움 이렇게 되면 동독 이깁니다. 리어에셜론 건물 들어, 건물 들어. 그냥 안전하게 건물가 건물. 엠지 일단은 거치 풀고 이동해주고 있고요. 척탄병들, 아, 근데 딸려 들어가네, 딸려 들어가, 딸려 들어가면 이거 자꾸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 네 번째 척탄 나와줍니다. 미국은 중위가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 아까처럼 이제 빠르게 차량을 풀어주는 유틸카를 가면 동독이 휘둘려요.
Knock it off and listen up.
일단 rifleman 사망.
Stand ready!
세 군데 또.
On the hook over here! Orders!
아, 하지만 벌써 두 명을 잡아줬고요. 일단 계속 밀어내고 있는 독일.
Was ist los?
대기 중.
Steady up, fellas. Awaiting orders!
척탄 이동해 주고 있고요.
Yes?
자, 원거리 싸움 해주고 있습니다.
We are losing a sector.
이거 좀 상황. 자, 엠지 뒤로 빠지고 있고요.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아, rifleman 많이 압박당하고 있죠. 여기저기서. 엠지는 긁는 건 좋지만 rifleman들이 일단 교전에서 생각보다 피를 많이 흘립니다.
Has been cut off.
유티가 나온 중 유티카로 바로 복수해줘야 됩니다. 이거는요. 케이디에이가 일단은 어떻게 되나요? 십 대 구.
We are ready!
동독도 일단 잘 싸워준 건 아니지만 서로 일단 피로 이제 지켜주고 있는데 일단 미국이 이기고 있어요.
Get us out of here!
아, 이거 아프죠.
Ready for action.
바로 나온 유틸카.
Good to go.
Grenadiers reporting.
이번엔 지뢰 탐지 빨리 가져야죠. 아까 유틸카 엠 세븐, 에이, 엠 식스 지뢰는 안 밟았는데 텔러마인 밟아가지고 대위랑 스튜어트가 동시에 사망했어요.
We're losing a capture point.
도망가야죠. 척하면 도망가요. 도망가야 돼요. 이거는요.
Target secured.
엠지 내려가려고 하나요? 척타면 올라가줘야죠. 아, 그냥 내려갑니다. 같이.
Armor upgrade completed. Incoming. Boys, you ready to roll out?
The enemy! Under fire! He's dead!
Set. Infantry.
Yes?
척타면 커버 끼고 있는 중. 아, 네, 동도 사초탄 갔다가 일단 초반 싸움에서 어떻게든 밀어내긴 했지만, 자, 이가 약간 늦고 있어요.
Pathfinders on station and ready for action.
이제 나오는 중.
Our riflemen are now trained in long-range tactics.
오우, 다시 한번 레이콘. 그쵸, 라이플 컴퍼니는 <laughs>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전혀. 너무나 슬프죠. 이지에이를 기대하는 사람 많은데 이지에이는 안 나올 것 같네요.
Enemy has broken our supply lines.
그쵸, 해준 상황.
We've lost guys kneeling while loading.
땅 먹고 있는 엠지.
You found something? How can we help? We have a new scout car.
Go ahead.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중서부.
Air resupply is now available.
Standing by!
Did you need something?
저희 엠지 포.
Pioneer squad taking casualties! We're losing men! Infantry contact!
자, 어떻게든 중앙 비퍼는 먹고 있는 상황인데 스튜어트까지 나왔고요. 또 유틸 스튜 그레이하운드 갔다가 차량 세대를 압박하려는 것 같습니다. 하늘 가야 되는 못 가고 있는 동독.
We need order!
칠 분 만에 백 점이 깎인 상황이고요. 버텨주고 있습니다.
Grenadiers here!
유틸카는 엠파 대치가 빠져나온 상황. 척탄면도 엘엠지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그쵸, 텔러마인 깔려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텔러마인 깔려고. 두 명이어가지고 까는 속도가 굉장히 느릴 거예요, 이거는.
빨리 척하고 팍 준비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차량을 이제 다수의 차량을 압박을 하게 되면은 팍을 이제 일 선과 이 선 나눠요. 일 선과 이 선. 마치 종신방어처럼 해야 돼요. 만약 이제 동시에 두 대 같이 있으면은 화력 자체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이 전면에 들어오는 거면 찢어버릴 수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돌아온 경우에는 역으로 투팍들이 찢기기 때문에 일 선이 이렇게 지키고 이 선이 이렇게 지켜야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장갑차는 이제 약하기 때문에 두 방, 세 방 맞으면 골로 가거든요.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한 방 자체가 아픕니다. 잡는 거보다는 구축을 해가지고 이제 밀어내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쫓아내야 돼요. 잡으려고 노력하다가 오히려 이제 역으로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중 엠색이. 자, 이제 victory point 뺏기고 있고, 아, 구 분인데 벌써 백삼십칠, 아, 삼백칠십구 점. 백삼십 점 가까이 깎인 상황입니다. 이러면은 미래가 없어요. 삼십 분쯤에 미국이 그냥 압도적으로 그냥 비포 짜, 이제 압박하면서 끝내버립니다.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거기다가 이제 엠투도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그레이하운드 준비야, 그레이하운드. 이 세계죠. 이걸로 풀어주겠고요. 자, 그레이하운드 또 나옵니다. 아, 승리빌 util 스튜 그레이하운드. 승리빌 나온 상황. 아니, 마찬가지로 이를 더 뽑는 것밖에 없습니다. 메딕 벙커 지어주려고 벙커 짓는 중. 버티고 있는 파이오니어. 텔러마인 때문에 벌써 이거 업그레이드했죠. 지뢰 탐지기. 난 갈 수 있으면은 <clears throat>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 못 갈죠. 건물 안에 있어 너무 간단한 상황. 차량이면 판축이 좀 괜찮냐라고 나오는데 채팅창에 괜찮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장갑차를 막고 빠르게 전차를 가는 이제 구도를 만들면 돼요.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퓨마의 경우에는 battle phase 올려내가지고, 아, 일단 퓨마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이제 지휘관들이 약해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The territory is out of contact.
점점 대기죠. 아, victory point 깎이고 있는데 뭐 할 수가 없죠.
Our lines of supply are disrupted.
자, 그린카우 뒤에 대기 중인 rifleman들.
Scout car ready!
일단 다행히 시작됩니다. 사기가 더 필요한데 일단 가지지 못하고 있고요. 동독은요. 다 올라가면서.
We have three hundred points remaining.
아, 거기다 엠투까지. 잠깐만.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빠지고 있죠. 그리고 아, 이거 뭐, 아, 아 이거 갈 수 있는 기회 절호의 찬스? 텔러만 깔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아, 깔 수 있으면 이러면은요? 리어션을 갈았죠? 예, 확인했는지 모르겠지만 리어션 갈았습니다. 기온 나갈 필요 없죠. 도망가야죠. 일단 위쪽 밀어냈고 드디어 마침내 한명 집 가고 엠지에게 바톤 터치 해줍니다. 기름 먹는 거. 아, 박격포 준비 중. 자, 피오 집 가고 있고요. 자, 파기 한 개 더 나옵니다. 그쵸. 아, 리어션 다시 가네요. 지뢰 깔까봐 다시 가죠. 그쵸. 상위권에서 이제 지뢰 한번 밟은 다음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무수히 무시한 겁니다. 나 텔러맨 안 밟을 거야. 텔러맨 안 밟으면 이기거든. 이런 마인드 지금. 메딕 어클 됐고요. 아, 이거 지뢰 깔려고 할 텐데, 아, 지뢰 깔면 안 되죠. 다시 가지고 있습니다. 지뢰 탐지기 들고 있는 상황 바로.
A pack gun is ready for orders.
자, 박두기 되고요. 이제야 그레이하운드로 일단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
Leichter Panzerspähwagen reporting.
빨리. 일단 라인 구도 형성 중. 미국도 근데 안 쏴주면 좋아요. 예, 분위기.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자원 잘 먹었거든요. 소롱님은 안 갔지만 지금 기름 백십이기 때문에 셔먼까지 백밖에 안 남은 상황이에요. 근데 여기서 차량을 이제 동동이 못 잡는다? 차량 세 개에다가 셔먼? 그레이하운드 밀어서 팍 이제 포탄 뺀 다음에 다 들어가면 끝입니다. 거기다 클러스터도 있어요. 자, 막고 있는 중. 자, 다이브 합니까? 팍 대기 중인데요. 한방 그래도 맞고요. 자, 근데 팍이 한 개 더 있는데, 아, 그래도 맞았습니다. 자, 이 갔다 그레이하운드 사이즈 이 갔다가 그레이하운드 그레이하운드. 일단은 아, 그래 캐리스 사치면 안 되고요. 팡팡팡. 어, 이거 위험합니다. 미국이 왜 위험해? 아, 무리하고 있죠. 아, 잘못 들어서 판터 파우트에 파기면은 이도 터집니다. 판터 파우트 맞고요. 아, 이거는 스튜어트 포기해야 됩니다. 버려야 돼요. 이 못 잡아 이거. 그냥 유틸카 버리고 스튜어트 도망가야 됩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윙카는 너무 아니랬죠? 더 들어가지. 아, 유틸카가 잡아줍니다. 이러면은 아샤! 아, 기회 생겼죠. 너무 무난하게 들어갔습니다. 클러스터가 기다리면 되는 거였는데, 아, 이거는 사실 던졌다 던졌다. 게임 스로잉.
We are losing A sector.
시원하게 던진 상황이죠. 자, 이로 긁어주는 중. 초탄! 아, 엠투까지 가야, 가져온다면 이건 소실, 사실 이제 동독이 질 수 없는 그림입니다. 이제는. 엘엠지! 엘엠지! 아, 이거 못 깔고요? 엠지 살아가, 엠지 살아갑니까? 드르륵! 아, 못 쏘네요. 다행히 살아가는. 자, 엠투 중요한 총. 아, 인카오나 이거를 던져줍니까? 시원하게?
Grenadiers reporting.
미쳤죠. 이거는 너무 시원하게 던졌으면 너무 시원하게.
They're shooting at us!
클러스터를 뒤에다 깐 다음에 들어갔으면 이제 팍이 못 도망치는 그림이었는데, 아, 팍 프리 딜 했고 보병들은 엠지에 제압되고,
Grenadiers ready.
아, 이거는 너무 차이가 크죠. 대기 중.
Grenadiers.
엠 대기 중. 이동해주고 있고요.
Einsatzbereit.
전해줍니다.
We are ready for action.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자, 셔먼을 갈 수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 동독 사 호 나오고 스튜어트
Yes?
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남은 거는 이 클로스 분밖에 없습니다. 건물 들어가고 있고 빅토리 포인트를 지켜야 되는 독일.
Our industry grows to support us.
어떻게든 이악 물고 지켜. 이악 물고 맨파워가 없는 상황. 도망가야죠. 기름보단 빅토리 포인트 현재는 일단은 탱크 트랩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 호 나오면 밟아버려야지. 이것도요.
We are ready.
자, 이동을 사주고 있는 상황.
Einsatzbereit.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The enemy has driven a wedge in our lines.
Territory secure! Training and discipline! Use it! We are being fired upon! Under the sector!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How can we help?
자, 다음 이동 중이고 이 수리 확대기 스튜어트 전해줍니다.
아, 유닛 계속 많고 있죠. 공독, 아, 삼 티 찍고 사 호 준비 중. 아마 온, 이번 대회의 가장 슬픈 장면일 거예요. Close 없이 dive했다가 터져버린 게임. 미국이 지면 이거에 대한 이견은 전혀 없습니다. 그거보다 더 심하게 던지는 경우가 아니라면은 네, 진짜 이변이 없어요.
Machine gun fire incoming! We have a new Panzer four.
사, 오 전차, 아, 한 방에. 아, 인카우나 좀 답답해 오죠. 이제 갑자기 안 풀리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모든 생각이 안 좋게 되거든요. 한번 나온 상황. 어, 그래도 엉덩이 잘 맞춰줬고, 바주카 한 방 더 뿅. 아, 이거를 다 맞춰주긴 합니다. 잘 다 쏘고 있는 샤먼. 아, 오히려 이제 미국이 위축돼가지고 자, 아래쪽만 지키고 있죠. 자, 얘네 적탄병 이제 삼 배 찍으니까 화력을 발휘하고 있고요.
We are losing a sector.
자, 이 팍은 일단 힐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팍은요, 집 가서. 현재 일 배시기 때문에 이 target weak point 약점 사격
zweihundertzweiundzwanzig.
밀고 들어오는 전차들이 강력하거든요. 아, 나와서 거치해주고 좋죠. 지금은 이렇게 거치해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제 전차 한 대기 때문에 드론을만 잘 잡아가지고 한 방에 데미지 크게 입힌다? 역으로 이제 추격이 가능해요. 사, 오 전차가. 미국은 중위 테크기 때문에 에이티 건이 없습니다. 현재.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어, 일단은 텔러가 말습니다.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Time we got promoted.
시청을 일단 뒤로 빠진 사, 오 전차 근데 쫓아가진 못해요. 얘는. 앞에 이제 바주카 보용대 있어가지고 못 막습니다.
This is a nice spot of land, and it is ours.
We have two hundred points remaining.
Capture complete.
사, 오 두 기 나온 상황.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자, 오히려 또 역으로 덮치나요, 동독이? 아, 이거는 잡을 것 같은데요, 그쵸? 들어가나요, 오히려 역으로?
The Maschinengewehr team is awaiting orders.
자, 사오전차 밀고 내려오는 중. 하지만 미국 뒤로 빠지고 있고요. 오, 오히려 셔먼이 일단 뒤를 노립니다. 바주카 일단 반피, 사오전차. 하고 어디 파, 빠져, 빠져, 빠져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일단 이 터지고요. 자, 정리하고 있지만 소령님과 중이 어, 세 명이고, 어, 클러스붐!
The enemy has dealt us a blow.
피해야 돼, 피해야 돼요. 자, 일단 피어도 빠지고 파고 올라가면 됩니다. 일단은 잠깐 피해주고 있고요. 확대기 바로 한 방, 두 방!
It is ours.
자, medic 써요, medic. Medikit, medikit.
Grenadiers.
Fragmentation bombing can begin at any time. You have a Tiger to deploy.
Deploy.
Reconnaissance flight ready at your disposal.
셔먼 전진 중.
Grenadiers.
Yeah.
Grenadiers we are ready for action. Captured.
어, 전진. 자, 파쇄폭탄 떨구고 있고, 파쇄폭탄 어딘가요? 어딘가요? 파쇄폭탄? 오신이 머리 위! 피할 수 있나요? 이거 못 봤나요? 아, 파쇄폭탄! 아! 자, 다행히. 어, 근데 그 사이에 스튜어트 가 터지고 있고, 아, 들어갑니까, 이거를? 아, 오신이 갈렸고. 바주카 보병들 일단 약간은 데미지 입은 상황 집으로 빠집니다. 아, 끝낼 수 있나요? 끝낼 수 있나요? 사오 한 개 더 가는 중. 자, 엠팔엔 사오 전차 뒤 빠지고 있고요. 이거 부셔주는데. 아, 옷이 부셔버립니다. 도망가야죠.
The Panzer four is ready for battle. Reconnaissance Stuka, fueled and ready to fly.
도망가야죠. 뒤 빠진 사오 전차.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뒤로 빠지고 있는. 아, 일단 클로스 붐 떨어지겠고요. 사오 전진. 자, 일단 클로스 붐 일단 썼지만 안 맞고 있는 상황. 사오 전진. 아, 한 방 더 맞았고 반피. 자, 바주카 보병들 일단은 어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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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올라와 주나요? 리어이션으로 바주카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 다행히 살아가고 있는 셔먼.
We need all... Our foes have three hundred points remaining. Increase your efforts.
도망가.
Panzer here.
We are losing a sector.
쓰리 해주겠다는 생각. 일단 이동 중 엠 대기.
Ready for orders.
도도도 골목 탑. 아, 입구 틀어 막혔죠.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아, 이건 진짜 인카나가 많이 후회할 겁니다. 여기서 dive 할 때 close 없이 dive한 거 진짜 같이 했다면은 역사가 바뀔 수 있는데, 아, 지금 역사는 한국이 아시아가 결승전 가는 엔딩이죠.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Pioneers ready for assignment. Machine gun squad is firing on us!
아, 결국 인카나 surrender 하면서 이십칠 분 이십사 초 만에 자, 한국이 아시아 결승전으로 진출합니다. 아, 케이디 몇인가 몇 대몇? 육십사, 백이십오. 아, 이 대 일로 그냥 찢었죠. 극초만 하더라도 이랬는데 여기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아, 이 터지는 순간 바로 이제 역전됐죠. 이칠 만에 한국이 아시아 결승전으로 올라갑니다.